다양한 기초과학 원리를 체험해 볼 수 있는 전남과학축전이 3년 만에 새로운 모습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직업과 사람을 탐구하는 유튜버 얼간 작가가 현장을 다녀왔다고 하는데요. 오늘 준비한 전남교육뉴스 함께 만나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전라남도의 다양한 교육 현장과 진로에 전해드리는 인플루언서 김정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자, 저는 오늘 2023 창의융합형 전남과학축전에 진행되고 있는 전남 고흥의 나로 우주센터 우주과학관 일원에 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과 전라남도가 공동 주최하고 전남 초등과학교사 단체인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주관한 이번 과학전은 고흥군의 축제인 고흥우주항공축제와 함께 열려 의미를 더했는데요. 우주를 향한 전남과학, 창의융합으로 쏘아 올리다라는 주제로 창의융합 과학체험, 우주천체체험, 메타버스 융합체험, 창의융합 표현활동 등 4가지 영역 120여 개 부스가 설치되어 많은 관람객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축제가 열린 첫날부터 초중고 학생을 비롯해 교직원과 학부모 등 참가자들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네, 오늘 여기 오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네.
어떤 게 좋아요?
약간 체험할 수 있는 게 많아가지고 재밌어요.
체험 많이 했죠?
네.
어떤 체험이 가장 재밌었어요?
로켓 날리는 거요.
로켓 날렸어요?
네.
몇 미터 날렸어요? 못 날렸어요? <laughs> 네.
천체 관측 차량인 루체리움 스타카를 비롯해 6개 이동 과학 차량이 설치되어 방문객들의 발길을 끌었고요. 부스를 운영하는 기관과 단체들도 붐비는 인파에 활기가 넘쳤습니다.
저희 카이스트 대학교 멘토들이나 아니면 뭐 서울대 멘토들이 다 같이 이제 다양한 격차가 있는 지역들을 다니면서 이런 교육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멘토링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멘토링 활동 중에서도 이제 이런 진로 상담이나 이런 활동에 대해서 좀 이제 멘토링 같은 걸 진행을 하기 위해서 이번 그 과학 축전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한 달 앞으로 다가온 누리호 3차 발사의 성공을 기원하는 우주 탐험 관련 부스들도 눈에 띄었는데요. 행사 기간 동안 나로 우주센터 우주과학관도 무료로 개방되어 많은 관람객이 참관했습니다. 앞으로도 전남과학축전이 전남교육가족과 전남의 아이들에게 과학에 대한 호기심과 열정, 창의력을 마음껏 표현하는 축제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현장의 생생한 소식을 전해드린 저는 얼간작가 김정건이었습니다.